이중처벌 금지에 관한 원칙에서 다음 설명 중 가장 옳지 않은 것. 이중처벌 금지의 원칙은 약식재판뿐 아니라 즉결심판에 의한 즉결처분의 경우에도 적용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명시적인 조항은 없지만 이중처벌은 그냥 형사잖아요. 형사, 형사. 아이고. 즉결심판 받으면 좋죠. 형의 실효 등에 관한 법률에서 보면은 수사표도 삭제되는 대상이고, 형실효법 오조 일항 보면 즉결처분 대상자, 즉결심판 대상자에 대해서는 우리가 수사표를 작성하지 않는다. 경찰학 같은 거 하시면서 배우죠. 즉결심판 좋지. 근데 그렇게 해서 처벌 받았으면 됐는데 그거 가지고 야 이제 즉결처분 받았으니까 이제 다시 수사해가지고 약식 올려보자. 이건 좀 너무 과도하잖아. 당연히. 그건 일종의 형사처벌이니까. 둘, 아니 형사처벌이니까. 예, 명시적인 조문은 없지만 당연히 이중처벌 금지 원칙 적용된다라고 보고 있죠. 당국의 허가 없이 한 건축행위에 대해서 형사처벌을 가하고 있는 이러한 위법 건축물에 대해서 시정명령에 응하지 않는다고 과태료를 부과하는 행위, 형사처벌, 과태료 목적이 다르죠. 행정질서벌과 형사처벌은 목적이 다릅니다. 이건 이중처벌 금지 원칙 반하는 것 아닙니다. 누범이나 상습범을 가중처벌하는 건 일사부재리의 원칙에 반하는 것 아니다. 맞습니다. 왜? 너는 한번 범죄를 저질러서 그게 어떻게 처벌되는지도 알고 네가 그때 반성한다 그래서 다 봐줬는데 그런데 감히 어떻게 똑같은 생각을 또 해? 이 나쁜 놈아. 상습범, 누범은 다 그런 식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 일사부재리랑 관련되는 거 아니에요. 옛날의 행위 때문에 지금 처벌받는 게 아니고 옛날에 그런 일이 있는 거를 잘 알고 있는 놈이 이번에 또 그 짓을 해? 라고 해가지고 처벌하는 거니까. 이번에 한 잘못을 처벌하는 일사부재리가 아니라 이게 일사예요. 저게 다시 온 게 아니고. 이거 공무원들이 막, 아, 저 음주운전 이 회차에 왜 내가 음주운전 일 회 걸렸을 때는 이천일 년이니까 그때는 내가 공무원이 아니었고 지금 음주운전 걸린 거는 이천일 년 이후인데 왜 나 이거 여기다가 집어넣어야 되냐. 공무원 되고 나서는 한 번인데 왜 이 회차를 기준으로 나한테 징계 처분하냐 막 이런 얘기 하는데 그 공무원들이 헌법을 몰라서 그래요. 너 그때 옛날에 했던 것 때문이 아니라 음주운전으로 처벌까지 받은 놈이 또 음주운전을 하냐고, 공무원이라는 놈이. 그래서 내가 이거 지금 세게 처벌하는 거야 이거거든요. 예. 행형법상의 징벌을 받은 자에 대한 형사처벌은 이중처벌 금지 원칙에 위배된다. 행형법상 징벌 뭐예요? 교도소에서 막 난동 피워가지고 독방에다가 집어넣었어. 이거 받은 애랑 교도소에서 난동 피워가지고 난동 피울 때 상대방을 막 때려. 그래가지고 뭐 여기에 막 뭐 특수폭행 뭐 이런 거 됐어. 막 갈아가지고 막 어? 칫솔을 막 갈아가지고 막 확 찔렀어. 특수 특수상해 막 됐어. 그거 가지고 형사처벌하는 거. 독방 넣는 거하고 형사처벌하는 건 별, 별도지. 이중처벌 금지 원칙에 위배된다고? 아니지. 틀렸지. 사 번.
그죠?